안녕하세요. 하루의 뉴스를 한 숟갈로 가볍게 떠먹여드리는 뉴스 한 숟갈입니다. 11월 11일 주요 이슈 세 가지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정성호 법무부 장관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 법무부가 대장동 개발 특혜 사건에 대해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판결 내용을 충분히 검토한 결과 공소유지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했다며 항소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법조계 안팎에서는 법무부 장관이 검찰의 판단에 개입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대장동 핵심 인물 일부는 1심 판결이 그대로 확정됩니다. 검찰 내부에서도 수사 독립이 흔들린다는 반발이 나왔고, 대통령실은 사전 조율은 없었고 추후 보고만 받았다고 선을 그었지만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항소 포기에 그치지 않는데요. 정권 핵심과 관련된 사법 독립의 문제, 그리고 법무부 장관의 정치적 중립성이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정치적 이해와 법의 원칙이 충돌하는 대표적 사례로 평가됩니다. 두 번째, 국힘 아바타 정성호 맹폭, 이 대통령 탄핵 언급까지. 국민의힘은 정성호 장관을 이재명 대통령의 아바타라 비판하며 항소 포기 결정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단군 이래 최대 비리 사건을 7,800억 원 규모에서 400억 원 수준으로 축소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며 이번 결정은 명백한 직권 남용이자 탄핵 사유라고까지 주장했습니다. 여당은 정치적 방패막이라고 공격했고 민주당은 법에 따른 판단일 뿐이라며 맞섰습니다. 정치권은 이 사안을 단순한 법적 판단이 아닌 정권의 도덕성과 사법통제 문제로 확대 해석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대장동 항소 포기가 여야 정면 충돌의 새로운 불씨로 번진 셈입니다. 이번 논란은 내년 총선을 앞두고 여권의 수사 공세와 야권의 방어 논리가 정면으로 부딪힌 첫 시험대입니다. 결국 이 문제는 법치냐 정치냐를 가르는 정권의 신뢰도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세 번째, MC몽 히틀러 초상화 인테리어 논란. 가수 MC몽이 SNS에 공개한 집 사진 속 히틀러 초상화로 논란이 커졌습니다. 히틀러는 2차 세계대전과 유대인 학살로 악명 높은 인물인 만큼 연예인이 역사적 상징을 가볍게 다뤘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MC몽 측은 디자이너의 연출용 소품일 뿐 의도는 없었다고 해명했지만 대중은 냉담한 반응입니다. 이미 군입대 논란과 음원 사재기 의혹으로 신뢰가 흔들린 가운데 이번 사건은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과 역사인식에 대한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 한 숟갈 맛있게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뉴스로 한 숟갈 떠드릴게요.